네, 안녕하세요. 이음트럭입니다. 얼마 전에 제가 매입해온 차량 드디어 상품화 작업이 다 완료가 돼갖고 지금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. 이 차량은 엑시언트 9.5톤 저상에 축이 달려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차량은 350마력의 수동 미션을 채택이 되어 있고요. 거기다가 냉장 윙바디라고 보시면 됩니다. 매립형 냉동기 하나, 뒤에 보조로 3구짜리 냉동기가 하나 더 달려있는 엑시언트 차량이고요. 완전 무사고에다가 1인 신조 차량입니다. 가지고 와갖고 아주 상품화도 깔끔하게 잘 진행이 됐고, 앞에 크롬휠도 아주 완벽하게 잘 반짝반짝 거립니다. 네, 윙이 워낙 깨끗해요. 정말 잘 사용하셨어요. 윙이 정말 깨끗하게 잘 만지고 잘 사용하셔서 제가 뒤쪽에 있는 부식이 있는 부분은 제가 좀 이따 한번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제 추가적으로 하나 할 거는 이 에어드라이기 센서를 통으로 교환을 할 겁니다. 새 걸로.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여기 냉동기 장착이 되어 있고 에어탱크도 아주 훌륭하고 그 다음에 하부 컨디션도 퍼펙트합니다. 네, 지금 타이어도 앞 타이어 좋고요. 2축 타이어 좋고 3축 타이어 그다음 축 타이어는 조금 섭섭해요. 네, 하지만 제가 이거는 금액적으로 다 알아서 맞춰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 윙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아주 깨끗하게 잘 사용했다는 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뒤에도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. 제가 반대편 윙 컨디션도 어디 하나 찢긴 곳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 중에 있습니다. 네, 지금 윙 내부를 보시면은 보온재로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윙 바닥도 깔끔하고 뒤에 투냉으로 이렇게 작업되어 있고요. 이 차량의 장점은 길이가 1200에다가 높이가 2650, 2m 65가 나오는 차량입니다. 당연히 폭은 2400이 나오겠죠. 그리고 제가 가져왔을 때 여기가 부식이 좀 많았었어요. 그래갖고 제가 그냥 어설프게 안 하고 그냥 아예 통으로 교환을 해버렸습니다. 뒤를 새 걸로 아예 제가 짠 거고요. 어설프게 막 뭐 부식 난 거 갈고 뭐 이런 짓 안 했습니다. 그냥 아예 총 토탈 비용 엄청 들여서 아예 잘 만져 놨으니까 이 차량은 장거리만 운행했던 차량이고요. 사장님께서 유제품을 싣고 다녔던 차량입니다. 그래서 이제 장거리로 키로수는 좀 많습니다. 18년 12월 등록에 주행거리가 75만 킬로지만 컨디션은 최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뭐 사고 없던 차량이니까 출고 스티커와 이렇게 다 그대로 유지 중에 있고요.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는데요. 이게 지금 현재가 실내 클리닝을 안 한 상태입니다. 네, 안 한 상태에 이렇게 차를 굉장히 깔끔하게 이런 베드도 한 번도 사용 안 하시고, 근데 여기 지금 신차 출고 때 그대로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시동을 한번 켜봐 드리면 시동이 이제 켜졌고요. 시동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걸리고요. 거기다가 경고등은 딱 하나 들어옵니다. 아까 제가 에어드라이 센서를 교환해야 된다고 하는데 그게 공인비까지 105만 원이 견적이 나왔는데 제가 그거 차 보러 오실 때는 말끔하게 고쳐 놓을 겁니다. 네, 그리고 축게이지는 여기 있고요. 정확하게 7km 수는 76만 2천 km 주행을 했습니다. 그리고 냉동기도 이렇게 장착이 잘 돼서 키면은 아주 작동이 바로바로 잘 됩니다. 되게 귀한 차예요. 엑시언트 9.5톤 윙바디 굉장히 귀한 차량이고 18년 등록에 19각자 굉장히 이제 찾기 어려운 차량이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이음트럭 연락 주시고요. 완전 무사고에다가 거기다가 1인 신조였던 차, 관리가 굉장히 잘 됐던 차량이니까 꼭 이런 차는 놓치지 않고 구매하시는 걸 강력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